기대하시던 대망의 추첨 타임을 진행하기 위해서입니다. 네. 네, 여러분들께서 들어오실 때 번호표를 하나씩 받으셨을 거예요. 하나는 받으시고 하나는 상자에 넣으셨을 텐데요. 제가 지금 그 상자를 들고 올라왔습니다. 네.
안 넣었어요. 지금 넣으면 안 돼요?
네. 아, 지금 일단 시간, 아, 그럼 아직 못 넣으신 분께서는 지금 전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저기 아까 저쪽에 아직 안 나오신 분 있으시면 전달 부탁드립니다. 네, 여러분 경품은 총 세 가지 종류가 있고요. 삼 등 경품, 이 등 경품, 그리고 일 등 경품이 있습니다. 네, 경품이 어떤 것인지는 지금 말씀드리면 재미없으니까 차차 말씀드리도록 하고요. 일단 네, 삼 등 경품부터 말씀 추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삼 등 경품은 저희, 여기 저희가 지금 있는 곳이 낙성대죠. 낙성대가 옛날부터 물이 되게 좋기로 유명해서 맥주가 정말 맛있게 생산된다고 합니다. 네, 거짓말 같으시죠? 네, 거짓말 맞고요. 네. 하지만 그만큼 맛있는 맥주를 지금 이곳 사운드 마인드에서 판매하고 있으니까 좋은 음악과 좋은 맥주 함께 즐기시라는 의미에서 삼 등 경품은 어디 갔지? <laughs> 네, 삼 등 경품은 여기서 맥주를 드실 수 있는 맥주 쿠폰 두 장을 준비했습니다. 네. 자, 삼 등 경품 추첨할게요. 안 보고 뽑습니다. 안 섞였을 수도 있으니까 앞에 계신 분께서 한번 섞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한 장을 뽑아주세요. 네. 보시면 안 돼요. <laughs> 네. 뽑으셨고요. 네. 삼 번 경품 당첨자, 삼 등 경품 당첨자께서는 이십삼 번이십니다. 이십삼 번. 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아, 네, 축하드립니다. 많이 드시고 가세요. 네. 그리고 뒤이어서 이 등 경품입니다. 이 등 경품은, 아, 네, 까먹었었어요, 순간. 네, 이 등 경품은 여러분들께서 이제 최근에 날도 추워지시고 영화관 가서 영화 즐기시라고 영화 쿠폰을 준비했는데요. 안타깝게도 쿠폰은 단 한 장입니다. 네. 영화는 혼자 보는 것이죠. 네. 혼자 가서, 혼자 가서 자아성찰하시라고. 네. 아, 너무, 너무 무례했나요? 죄송합니다. 자아성찰의 기회를 가지시기를 바라면서, 네, 이 등 경품 추첨 들어가겠습니다. 이 등 경품 추첨은 삼 등 경품 당첨자께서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번호 저한테 주시고요. 네네. 네, 삼 등 경, 이 등 경품 당첨자께서는 십 번 님이시잖아. 십 번, 십 번 계신가요? 아, 네. 네, 축하드립니다. 네, 주시고. 네. 자, 이거. 아니, 이거 진짜예요, 진짜예요. 나중에 카카오톡으로 저희가 기프티콘을 보내드릴 거고요. 일단 상징적인 의미에서 이 프린트를 드립니다. 네. 네, 축하드립니다. 네, 그리고 대망의 일 등 상품이 남아있습니다. 일 등 상품은 무엇이냐 하면 저희가 오늘 이것을 사기 위해서 되게 고생을 했어요. 이 근처에 가장 유명한 와이너리인 사당 홈플러스에서 바로 공수해온 샤또 구이본 와인입니다. 네, 와인 오프너까지 같이 드리니까 여기서 드시고 싶으시면 바로 따서 드셔도 되고요. 네. 자, 그러면 아까와 마찬가지로 이 등 경품 당첨자께서 잠시 오셔서 뽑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한 장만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그래서 일 등 경품 당첨자께서는 십이 번이십니다. 십이 번. 네, 축하드립니다. 여기 와인이랑 오프너, 오프너 가져가세요. 오프너. 네, 오프너까지. 네, 이렇게 해서 경품 추첨 시간은 끝이 났고요. 상품을 못 받으신 분께서는 정말 아쉽겠지만 그만큼 좋은 노래가 지금 후반부에 남아있기 때문에 꼭 즐기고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여기까지 경품 추첨 진행했던 최여일입니다. 감사합니다.